한번 보십시오. 얼굴 표정이 굳어져 있다면 부처님처럼 자비롭고 평화로운 미소를 띄워보십시오. 얼굴 표정이 부처님과 같이 그토록 따뜻하고 행복한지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숨을 길게 내쉽니다.
같이 가.
와. 맛있네. 우와. 바이바이요. 네.
오호.
다시 한번 부처님과 같이 따뜻한 미소를 지니고 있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숨을 길게 내쉽니다. 숨을 길게 내쉽니다. 숨을 길게 내쉽니다. 눈 뜨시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첫눈이 오네요. 음, 여러분들은 눈이 내리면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사진을 찍었어요.
사진 찍었어요? 네?
네.
사진 찍었어요?
네.
어, 음. 저게 해마다 내리는데 왜 그 해년에 내리는 처음에 오는 눈을 첫눈이라고 우리 이렇게 좋아하라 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걱정이 앞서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짜증도 내기도 하고,
다 찍었어요.
각각 입장이 다르죠. 그죠? 예. 우리가 삶을 사는 것도 같습니다.
묻었어요.
음, 입장에 따라서 각각 생각이 다르고
엄마,
보는 관점이 다르듯이
구멍 가다가 비둘기 다 묻어가요.
어떤 분들은
그래서 엄마가 찍었지.
나한테 힘든 일이 닥치면 이거를 어떻게 해결을 해서 다시 좋게 만들지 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또 어떤 분들은 나는 이렇게밖에 안 돼. 늘 그래. 나는 복이 이거밖에 안 돼. 이러는 분들.
우리 화장실가.
음, 저 왜 선풍기가 돌아가죠?
이, 사, 이,
또 어떤 분들은 네 탓이야 라고 싸우는 분들 다양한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말씀드린 그런 과정을 다 거쳐왔고요. 삶은 운명도 숙명도 아니에요. 운명론이 있고 숙명론이 있다면 부처님께서 우리한테 그토록 마음을 잘 쓰면 복받는다. 보시를 하면 복받고 나쁜 행위를 하면은 고통이 따른다. 이런 말씀 안 하셨을 거예요. 부처님은 오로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내 몸과 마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너 자신에 대해서 매 순간 알아차려서 스스로 자기를 괴롭히지 말고 스스로 높이지도 말고 스스로 낮추지도 말고 있는 그대로 자각하면서 살아라.
내가 스스로 괴롭히는 생각을 일으키는지, 내가 스스로 나를 좋게 하는 생각을 일으키는지, 내가 스스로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지, 내가 스스로 나를 비참한 생각을 통해서 몰아붙이는지, 이거에 따라서 반복되는 이 생각에 따라서 내 마음가짐이 현실을 대하는 관점이 다르고 현실을 개척해 나가는 힘이 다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첫눈을 맞이하면서 절에 올 때 어떤 마음이셨어요? 첫눈이 오기 때문에 절에 가서 좋아라고 한 분도 계시고, 아니 내가 모처럼 절에 가는데 왜 위험하게 첫눈이 와. 또 어느 분들은 교통사고 날까봐 긴장하고 온갖 신경을 다 쓰고 그런 마음조차도 못 낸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세계적인 정신적인 지도자인 틱낫한 스님은 뭐라고 하시냐? 매 순간 자각을 하면서 순간순간 삶을 즐겨라 그래요.
재밌다.
삶을 즐겨라.
민호가 이거 찍었어요.
우리처럼 막 온갖 고민을 다 뒤집어 쓰고 세상이 무너진 것처럼 생각하는 게 아니라 매 순간 즐기라는 거예요. 좋은 일이 있으면 좋은 일이 있어서 내가 살아있어서 감사해. 조금 내가 버거운 일이 있으면은 나한테 능력을 개발하고 주어진 개발할 수 있는 기회야 라고 즐기라는 거죠.
엄마, 엄마, 민호가 이거 찍었어요.
애기들이 왜 성장을 잘하는지 아시나요? 애기들이 막 무럭무럭 자라요. 그리고 아기들은 아무거나 보고 까르르 까르르 웃어요. 그 웃는 힘이 어디서 나올까요? 응? 웃는 힘이 어디서 나올까요? 계산 안 해. 그 아기들은 막 즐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기들이 호르몬 성장을 하면서 무럭무럭 그때 어떤 누가 역할을 잘 해주느냐에 따라서 개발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기들만 개발되는 게 아니고 우리들도 얼마든지 개발될 수 있어요. 우리들의 능력은요, 무한개인데 우리들 스스로 막고 안 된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쁘다고 하고 있고 잘못됐다고 하고 있어요. 사실은 내가 잘못됐다고 하는 그 사람 마음, 그 행위 나한테도 있어요. 내가 잘했다고 잘났다고 하는 그 생각과 행위 상대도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 사람은요, 마음 씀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삶이 달라지고 행복과 지옥이 갈림길에서 길에 들어설 수 있고, 이거는 사실은 누가 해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누가 해줘서 이것을 행복하고 괴롭고 슬프고 기쁘다면은 이 사람은 자기 삶의 주인공이 아니라 누구의 노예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 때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은 이제 저가 십이월이 오면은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하려고 기도도 하고 동지 공양도 올리고 그러잖아요. 마음이 새로우면은 내가 새로 태어나는 거예요. 마음이 새로우면 삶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늘 나의 삶에 주어진 것을 감사하게 받아들이고 즐길 수 있는, 내년부터는 좀 즐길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이런 마음가짐으로 지금부터 새해를 맞이할 준비를 하면 좋겠다. 자, 오늘은 이제 마음가짐이 됐나요? 내 삶을 즐길 수 있는? 역경이 오면 내가 능력 발휘할 수 있는 기회다 생각하고, 좋은 일이 있을 때는 이 좋은 일을 통해서 내 가족과 이웃과 내 이 기쁨을 나눠야지 하는, 더 커지도록 음, 이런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을 오늘 딱 새기고 첫눈을 맞이하고 삼성각 상랑보를 올릴 수 있는, 그렇게 동참이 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에, 오늘 법문은 이렇게 간략하게 마치고요. 우리 매달 올리는 조상님들께 올리는 시식과 함께 또 어느 집에 기제가 있어요. 그래서 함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옮겨주시겠어요? 예, 공양을. 예.